월요일 이 시간 라디오 앞에서 누군가를 떠올리게 되는 시간, 오늘도 누군가 조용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전북 지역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들과 함께 기도의 온기를 전해드리는 코너죠. 오늘은 전주 샘물교회 서화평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니 오늘 너무 멋지게 입고 오신 거 아닌가요?
<laughs> 아이고, 멋진 분에게는 멋지게 보입니다.
네. 네. 와. <laughs> 야, 아니 정말 색감과 이 보라색 여기 코르사주라고 하나요?
멋지다는 증거예요, 아나운서가. <laughs> 예.
너무 멋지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기분이 아주 더 상쾌해지는데요.
네. <laughs> 네, 뵙고 싶었는데요.
<laughs>
우리 스마일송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주 샘물교회 서화평 목사입니다. 올 한 해 더 주 안에서 기쁜 일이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벌써 2026년 시작하고 두 달 막 지나가고 있는데요.
예.
교회 막 바쁘죠? 어떤가요?
예, 뭐 일상이 그렇지만 또 늘 나름대로 한참 제가 일할 때인가 봐요.
네.
그래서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네. 올해 샘물교회는 어떤 비전을 갖고 또 나아가고 계시나요?
예, 저희의 근본적인 어떤 그 방향이라고 할까요?
네.
예수님을 크게 보는 교회. 문제나 사람이나 어떤 환경보다도 예수님을 크게 보면 된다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올해도 출발했는데 은혜 가운데 참 저희 교회는 뭐 모든 교회가 건강한 교회를 추구하지만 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 이때지만 은혜 안에 잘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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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한 일이죠.
야. 저희가 저번에 이렇게 그 인터뷰로도 했었지만 어르신들도 섬기는 사역들 매주 또 하고 계시고 나눔, 섬김 거의 그 지역사회에서는 그 동네에서는 샘물교회를 중심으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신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예. 아, 뭐 너무 과찬이긴 한데 저는 우리 교회가 소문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교인들이 너무 감사해요.
예. 네. 네.
왜냐하면 요즘에 다들 바쁘기 때문에 막 그 3, 40명, 50명이 와서 봉사하고 섬긴다는 게 평일에 쉽지가 않은데 와서 그렇게 하고 지역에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 샘물교회 이름을 떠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삶이다라는 거를 전해지니까 그게 뿌듯한 거예요.
아. 네. 네. 음. 네. 맞아요. 네.
다른 것보다도.
참, 맞아요.
예, 예. 예.
몸소 역시 크리스천은 달라, 그리스도인은 달라 이 마음들을 또 전하고 계시는데 사실 샘물교회 이제 목사님 또 사역하시지만 이 외에 터치 전도로 또 목사님
예, 예. 예.
<laughs> 예, 뭐 모든 교회는 뭐 전도, 선교 이거는 뗄 수 없는 사명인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15년 됐습니다마는 초교파적으로 하게 되는 터치전도 코리아 제가 대표로 있고요.
바쁘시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그쵸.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가 15년 동안 이 터치전도 하면서 굉장히 어떤 참 코로나를 지내면서도 줄지 않고 꾸준한, 완만하지만 꾸준한 성장을 지금까지 이루어왔고 터치전도의 효과가 이거구나 하는 거를 실감하게 되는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전국적으로도 그 세미나를 참여한 교회가 일일 세미나는 약 한 7,000 교회 정도가 참여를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2박 3일 세미나는 한 1,300여 교회가 훈련을 받을 만큼 나름대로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터치전도거든요.
예.
예, 예,
그럼요. 그만큼 전도에 대한 관심, 전도의 방법들 궁금해하시기도 할 텐데 터치 전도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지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터치 전도가 뭔가요?
예.
라고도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전도의 또 다른 이름이지만 원리는 다 같거든요.
네.
같은데 이제 터치전도의 핵심은 뭐냐면 그 주님의 심장을 품고 영혼을 사랑해서 생명을 살리는 기쁨.
네.
그래서 내가 예수 믿고 행복해야 나아가서 복음 전하는 살리는 기쁨이 있다.
네.
이게 목표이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우리의 삶을 예수 믿는 행복을 보여주는 철저한 관계전도예요.
관계 전도.
관계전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뭐 특별한 이벤트나 막 총동원 전도나 이런 개념이 아니고 꾸준하게 친절운동, 예수 안에서 밝게 보름달하고 웃으면서 사랑운동, 감동주기 운동 이거를 늘 생활화하면서 내가 예수 믿는 즐겁고 행복함이 먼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하고 가장 관련된 가까이 있는 관계 이웃들에게 삶으로 예수님 믿는 행복을 보여주면서 예수님께로 이끄는 진짜 생활 속의 관계전도입니다.
아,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뭐 예수 믿으세요 이런 이벤트성이 아닌 그냥 꾸준히 아, 이 사람을 보면 너무 행복하다. 예수 믿어야 되겠다. 저런 마음일까? 이게 항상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만약에 이게 그게 아니면 이벤트나 행사가 되면 뭔가 임팩트가 있고 그다음에 자극이 있는데 3, 4년 하다 보면 지칠 수가 있어요.
어. 어. 아. 맞아요.
그런데 이 터치 전도는 저희가 15년 했다 그랬잖아요. 하면 할수록 더 깊어지고, 아니 친절 운동을 15년 하는 거하고 1년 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야, 맞아요.
사랑운동, 감동주기 운동을 2년 한 거하고 15년 한 거하고 다르잖아요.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진짜 이 꾸준한 관계전도 터치전도 코리아의 또 대표로 함께 하시는 서화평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꾸준히 사실 사역을 하시면서 당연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기도잖아요.
예, 예.
목사님에게 기도란 어떤 의미일까요?
뭐 흔히들 영적인 호흡이다. 또 사실 예수 믿는 자에게 주어진 특권들이 많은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이 기도의 특권은 정말 최고의 특권인 것 같아요. 뭐 누구에게 용돈을 받고 누구에게 좋은 선물 받아도 기분 좋은데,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도하라.
맞아요.
이 기도의 특권, 이거는 최고의 특권이고, 그다음에 우리 주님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생명의 통로와 같은, 이게 바로 영적인 호흡이다, 이런 말씀합니다만은 이 기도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목사님에게도 잊지 못할 기도의 순간들 언제였을까요?
나름대로 이제 뭐 주관적으로 개인 경험들이 많이 있겠지만, 제가 사실 아까 밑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2달 전에 약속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이 자리에 오늘 펑크 낼 뻔했어요.
어떤 부분이요?
왜냐하면 지난 금요일에 검사상으로 제가 이제 예수병원에 가서 일단 관상동맥 조영술 했는데 심장으로 가는 게 혈관이 95% 막힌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스텐트를 삽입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한쪽에 또 두 군데를 이렇게 제가 지금 치료하고 왔거든요. 중환자실로 갈 뻔했는데 1인실에서 회복하고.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늘 일어날 때마다 저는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늘 제가 15년 전에 이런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늘 고백하곤 했는데, 만약에 좀 심각한 위증과 증상이 있어서 갔으면 조금 힘들 뻔했는데 하나님 미리 알게 하셨고 미리 이제 조치하게 하셔서 주일을 잘 보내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양송이 예쁜 아나운서도 뵐 수 있고 <laughs> 천지를 볼 수 있어서 그냥 매사가 사실 감사의 기도거든요.
예. 예. 아, 어떡해.
그런데 저는 그 체험을 하고 개인적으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노래 가사가 아니라 손발로 움직이고 행하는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니고 은혜였소라는 이 고백이 진짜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고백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 진짜 눈 뜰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네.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호흡이고 관계이고 대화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체험이 있을수록 하나님과 영적으로도 긴밀해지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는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진짜 감사 또 감사 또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목사님.
네, 하나님이 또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방금 여기 도착하기 전에 저희 아는 우리 친구 목사님이신데 이 내용을 알고, 서 목사는 하나님이 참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살려주시는구나, 기회를 주시는구나.
예. 네.
제가 100% 공감이 됐어요. 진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나를 붙들어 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몸 조심해라 하는 거 있지만 무리하고 싶진 않지만 하나님께 있는 힘껏 헌신하고 싶어요.
네.
진짜 있는 힘껏 충성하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거든요. 그래서 사실 감사하죠. 감사하죠. 예.
진짜 감사. 우리 1380번님, 샘물교회 항상 그곳 평화동인가요? 지나갈 때마다 항상 그 주변을 밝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해주셨고, 2439번님도 아, 목사님 아프셨었다고요. 지금 이렇게 또 뵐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합니다. 터치전도로 저도 함께 은혜 받았던 성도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1024번님도 지난번 바울교회 오셨을 때 그때 뵀었습니다.
아, 오, 예.
너무나 뜨겁고 이 샘물교회도 응원합니다. 같은 크리스천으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항상 또 기도해 주셔서 전도 많이 이렇게 씨앗을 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9991번님도 야, 서화평 목사님 2달 전에서야 이렇게 또 섭외할 정도로 많이 바쁘신가 봅니다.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 지치지 않는 체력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셨고, 우리 예수교회에서도 목사님이 남겨주셨네요.
아멘. 감사합니다.
넉넉한 월요일 오후 동장군이 출장 갔나 봅니다. 찬양도 좋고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예수교회 이동춘 목사님은 또 청춘부흥회로 또 진행도 하시는 목사님 오늘 함께 남겨주셨네요.
아, 예, 예, 예. 예.
그럼 요즘 목사님 혹시 하시는 기도 제목 뭐 매일 기도하시겠지만 어떤 걸 놓고 좀 더 기도하고 계세요?
제가 나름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참 일할 때인가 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총회일, 노회일, 그다음에 전도 사역 등등 뭐 교회 일은 물론이지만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내가 너무 일상이 바쁜 중에 사명의 본질을 잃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 제가 분주하지만 바쁘지만 이 중에 본질적인 사명을 잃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좀 더 집중하게 하옵소서. 이제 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네.
이 기도를 많이 하고 있고, 정말 그래서 예수님께 시선을 좀 더 고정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이런 의식적인 노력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목사님들이나 모든 분들이 기도하는 현실적인 문제지만 한국교회가 많이 힘들잖아요.
네.
정말 한국교회 다시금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전주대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을 지금 20여 년 가르치고 있는데, 다음 세대 청년 이하 세대가 현격하게 줄어들었어요.
아, 네. 그쵸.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이 생각을 합니다. 사사기 시대처럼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라고 표현할 만큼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돼서는 안 되는데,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열정, 받은 은혜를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반드시 전수하고 전하는 사명이 목사만이 아니라 지금 믿는 모든 분들의 최우선의 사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다음 세대.
그니까요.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각 교회마다 노력을 할 텐데 목사님은 어떻게 이 다음 세대를 좀 살릴 수 있을까요?
예.
예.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작은 파문에 불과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부터 제가 두 가지를 강조했어요.
예, 어떤 거요?
뭘 강조했느냐면, 나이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지금 대학교와 신학교가 이제는 문을 닫을 지경으로 어려워진 데가 많은데, 정말 능력 있고 그리고 재능 있고 장로님의 자녀나 손주, 집사님, 권사님 손주들 신학교 보내자.
네. 네.
정말 훌륭하면 신학교 보내서 다시금 한국교회를 살리자.
신학교 보내자.
그래서 우리 교회도 광고하고 애들 보면 머리에 축복하면서 장로님 자녀 중에, 우리 집사님 자녀 중에 한 명은 꼭 신학을 보냅시다.
네.
그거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는 뭐 큰 돈을 떠나서 일단 출산 장려 운동을 더 많이 하면서 이제는 적어도 뭐 아이만 낳아도 이제 뭐 그 결혼식 할 때, 그 다음에 경조사 찾아갈 때처럼 우리가 축하도 해주고 앞에 나와서 축복해주면서 박수도 쳐주고 응원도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어떻든 나름대로 작은 파문에 불과하지만 출산 장려 운동도 하면서 나름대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시간이나 물질을 투자하고 교사들 이렇게 세워서 박수 쳐주고 격려를 많이 해줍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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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은 지금 수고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진짜 수고 많이 해요.
교사들이 알아줘야 돼요. 아니 교인들이 알아주고 협조해줘야 되고 같이 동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사들 몫만은 아니다.
맞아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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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같이 우리 교회 공동체의 사명이다 생각하고 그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짜 맞는 말씀이시네요. 우리 9485번님이 맞아요. 우리 교육부 교사들 정말 헌신 많이 합니다. 저도 교회에서 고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는데요. 이 다음 세대 아이들을 볼 때마다 정말 기도가 필요하다는 게 너무나도 절실히 느껴집니다. 어떤 교회들은 아이들이 없어서 정말 초, 중 같이 예배를 드리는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들은 중등부, 고등부 그래도 많아서 나눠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우리 교육부 교사 선생님들 또 아이들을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주셨고 1087번님도 와, 목사님 말씀 맞습니다. 진짜 항상 그 전도와 또 관계, 교회에서 생활하다 보면 성도들 간에 사실 웃는 게 쉽지 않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불만, 불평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때마다 어떻게 웃으면 좋을까요? 우리 샘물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행복하시겠죠? 라고 물어보셨네요. 그쵸. 성도님들도 같이.
그러니까 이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전체적인 흐름, 분위기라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저희 교회는 은혜 받으면 기쁨 있잖아요.
네. 네.
은혜가 임하면 환경은 그대로고 컨디션도 그대로고 여건 대상 그대로인데 말하는 게 달라지고 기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는 게 달라지고 은혜의 기쁨인데, 그래서 저는 우리 교인들에게 은혜 받아서 웃고 아니면 일부러라도 웃자.
네.
그래서 제가 뭐 유머도 잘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 교회 와서는 웃게 만듭니다.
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고 돼 있는 거, 그걸 적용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표현돼야 되는데 우리 교회 인사법 보름달이에요. 보름달.
보름달.
항상 이거 새벽에도 낮에도 저녁에도 성도들 보면서 보름달 하니까 이게 한 번 하는 거하고 10번 하는 거 달라요.
<laughs> 네.
이게 100번 되고 몇 년 하면 보름달 이게 익숙해지니까 얼굴이 달라져요.
와. 네. 아니, 보는 사람마다 보름달 하면 서로 그냥 보면서 웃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인상이 달라져요. 예. 예. 제가 웃으면서 그래요. 조금 저분이 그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같다 하면 그 앞에 가서 보름달 하라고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웃는 분위기를 늘 만들고, 이게 샘물교회의 이미지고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다.
네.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다. 이거는 늘 일상 속에서 강조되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진짜 여러분 한번 우리 교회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 그 주변 사람들 만날 때 보름달 하면서 한번 웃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우리 공용알님은 서화평 목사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교회 안 다니는 우리 양들은 어떻게 할까요? 진짜 이게 보이는 것만 신경 쓰는 성도님들 때문에 상처를 좀 받는 경우들도 있으신가 봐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들, 그니까요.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여기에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학생 하나가 저기 부모에게 몹쓸 짓을 하고 잘못한다고 해서 그 학생의 잘못이지 서울대학이 잘못됐고 서울대학은 폐교시켜야 돼 하는 것은 논리의 비약이잖아요.
네. 네.
이처럼 교회가 이제 교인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장로님답게, 목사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때문에 실망도 되고 상처도 있는데 그보다 더 귀한 분도 많다는 걸 생각하고 그걸 극복하면 좋겠어요. 더 좋은 분들이 많으니까 신앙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더 큰 위로와 큰 소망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공용알님 정말로요. 목사님 말씀처럼 더 좋은 분들도 많고 그 안에서 또 신앙생활을 또 잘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1693번님은 이렇게 주변에서 임신을 했다는 소식들 많이 들려옵니다. 저는 지금 4년째 아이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저에겐 찾아오진 않았거든요. 참 실망도 많이 하고 많이 이렇게 기분이 가라앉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도 하고 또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저도 출산 장려에 도움이 좀 되고 싶은데 이 마음들을 어떻게 참 잡아야 될지, 이거 저도 느끼지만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도 아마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럴 때 좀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같이 좀.
그게 이론적으로 이해된다고 그래서 그 마음의 무거움이 해결될 수는 없다고 보지만 신앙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옆에서도 중보하는데 뜻대로 안 이루어졌을 때 얼마나 본인이 무겁고 힘들겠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저는 한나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고 싶어요. 한나도 아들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절규했는데 엘리 제사장이 볼 때는 술 취한 여자로 볼 정도였단 말이에요.
네.
저 술 취한 여자 아니에요. 하나님께 아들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엘리 제사장이 너에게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셔서 아들이 있을 거다라는 축복을 해 주셨어요. 이거는 임신 소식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증거가 있는 건 아닌데 축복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면서 그때부터 수색이, 즉 근심이 그쳐지고 식사도 하고 잠도 잘 잤다 그랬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아직 아무런 증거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잘 아신다는 걸 확신하고 먼저 마음에 확신한 그 확신 속에 평안을 얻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은혜 안에서 더 귀하게 복되게 열매로 이끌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 1693번님, 그럴 거라 저희도 믿습니다. 우리 9812번님, 터치 전도, 관계 전도. 사실 전도가 가장 어렵습니다. 가족을 전도하는 게 어렵기도 하고, 제가 밖에 나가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쉽진 않아요. 참 전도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 보름달도 있었고 하지만 그래도 목사님의 꿀팁 하나만 좀 알려주신다면 전수해 주세요 라고 하셨네요.
특별한 노하우는 없습니다.
네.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고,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겁니다. 저는 제1회 터치전도 때 이 터치전도의 핵심은 뭐냐면 기존 교인들 오게 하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세례받게 하는 거예요.
네.
세례받게 하는 게 터치전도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교회 부흥 성장시키는 데 목적을 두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생명 살리는 것이 전도의 근본적인 목표고 주님이 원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세례받는 사람이 많아지면 성장은 당연히 따라오는 결과잖아요. 그런데 1회 터치전도 때 우리 참 교회 전도왕인데 열심히 전도해서 그 등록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꾸준히 와서 세례받고 권찰되고 지금은 집사님 되셨는데 어떻게 오시느냐. 금암동에서 오려면 우리 교회가 좀 멀어요.
예.
버스 2번 타고 오셔야 돼요.
네.
그런데 그 남편이 늘 운전해주고 우리 교회 주차장에 내려주고는 가요. 그걸 예, 15년 그랬어요.
남편분은요?
15년. 그런데 그 남편 위해서 그렇게 친절 사랑 베풀면서 기도했는데 15년 동안 교회에 등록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지금 몸에 조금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에서 중보기도 같이 하고 있는데 세상에 15년 만에 주차장까지만 왔던 남편이 두 아들과 함께 우리 교회 등록했어요. 이번에 15년 만에.
어머나.
무슨 말씀드리냐면 가족 전도가 가장 어렵긴 하지만 가장 사랑하는 남편이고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니까 꾸준히 전도해야 되고 꾸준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는 그래서 저는 사랑이고 전도는 기도고 전도는 관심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3년 동안은 안 된다고 기도 안 할 수 없어요. 꾸준한 친절 사랑으로 하면 우리 그래서 터치 전도는 급작스럽게 되는 일도 있지만 대부분 4년, 5년 이렇게 해서 열매 맺어요. 근데 지금 우리 그 정아무개 성도님은 15년 만에 등록됐다니까요. 지금 어제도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그 가족들 같이 예배 드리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터치전도의 맛이 거기에 있어요. 절대 포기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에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망하지 말고 포기라는 단어 쓰지 마세요. 1년에 포기라는 단어를 한 번만 쓰세요. 김장할 때 배추 몇 포기, 몇 포기 웃으면서 그렇게 하는데 포기라는 단어를 쓰지 마라 할 정도로 전도는 꾸준히 하는 거예요.
네.
계속 하는 거예요. 표가 안 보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꾸준히.
예.
야, 우리 전도에 대한 이렇게 이야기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9812번님 이 말씀처럼 꾸준히 전도, 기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5591번님도 구령의 열정에 사로잡힌 서목사님 터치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소식 정말 힘이 됩니다. 전북 CBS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이렇게 오늘 누군가당신을위하여 서화평 목사님과 함께 나눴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전도, 기도, 이 뜨거움들 오늘 목사님 뵙고 싶어 했는데 여러 가지 전도, 아까 임신, 출산, 전반적인 다음 세대들 같이 얘기 나눴는데요. 전반적으로 아울러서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한번 기도할까요?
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CBS를 통해서 연결된 모든 청취자 한 분 한 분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아파하며 혼자 견디느라 지쳐있는 마음들을 주님께서 친히 헤아려 주시고 하늘의 위로와 평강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또 임신을 또 생명의 태를 간절히 사모하지만 아직 전혀 이제 반응이 없어 보여 답답할 때도 있고 낙심이 될 때도 있지만 그 무거운 마음, 그 영혼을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며 눈물을 보시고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며 평강으로 채워주신 주님, 풍랑이는 바다를 말씀 한마디로 잠잠케 하시는 주님께서 사랑하는 애청자들의 삶 가운데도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친히 사랑한다 말씀하시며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을 깊이 느끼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대한민국과 다음 세대 그리고 한국교회를 주님의 긍휼로 덮어주셔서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는 본질적인 사명을 회복하고 영과 육이 살아나는 참된 부흥과 은혜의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특별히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CBS를 통해서 영광받아주시고 본부장님과 모든 직원들에게 또 애청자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이 선교 방송으로서 본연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이 이렇게 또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 누군가 당신을 위하여 이 시간을 여러분을 위한 기도 코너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도 우리 샘물교회 서화평 목사님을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서요한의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들려드리면서 누군가 당신을 위하여 전주 샘물교회 서화평 목사님은 보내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앞으로 응원하고 몸 또 다시 회복 잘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뵈니까 그냥 금방 다 회복된 것 같아요.
네. 아멘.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